예, 반갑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그쵸, 영상을 못 올렸죠. 예, 마지막에 12월 20일 시장 이야기가 마지막이었네요. 일단 뭐 2023년이 지금 시작됐고요. 그래서 뭐 새해 인사도 못 드렸고 해서 아무튼 올 한 해는 좀 우리 개미들이 좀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22년도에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종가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24.89%로 좀 안 좋은 시장이었죠. 그래서 올해는 제가 <clears throat> 신수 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카톡에 했었는데요. 예. 2003년도에는 22년 봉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22년 그리고 23년 이렇게 해서 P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한번 카톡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건 얘기 빼고 아무튼 제가 이제 역삼전으로, 그죠? 예, 역삼전으로 해서 이 시간마디를 좀 보자고 말씀을 그때 드렸었는데, 이 주봉상으로도 그렇고요, 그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래서 이제 역삼전 완성을 해서 상승으로 가는 그런 걸 좀 기대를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거 왼쪽 이 저점을 깨버렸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역삼전이 아니고 이제 하락으로, 하락 N으로 되는 그러한 파동으로 바뀌었다. 예, 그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오늘이 이제 65일 차고요. 그죠? 예, 이날 9월 30일, 그죠? 예, 이날로부터 지금 오늘이 지금 65일 차로 들어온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가 매수를 조금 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드렸었는데, 여기 있죠. 예. 지수 차트를 올려드리면서 금일이 9월 30일부터 65일 차다. 예, 그죠? 예, 65일 차로 들어오니까 조금 저가 매수를 해서 단기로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올해 전체적인 어떤 방향을 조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1월하고 지금 제가 보는 게 3월인데 1월에 바닥을 찍고 턴을 할 것인지, 안 그러면은 3월 바닥으로 해서 턴을 할 것인지, 그 두 가지를 앞으로 좀 지켜보아야 할 파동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1월로 본다는 시각은 이미 카톡에서 다 얘기했지만은 21년 6월 달, 6월 이 마지막 주였죠. 이 고점으로부터 26주, 중요 주목서 된 거죠. 중요 주목선 만들고 그 날짜로부터 42주가 9월 30일, 이때 좀 강력한 매수를 좀 말씀드렸던 그때 시간마다 들어오고, 그날로부터 이제 17주가 1월로 들어옵니다, 지금. 그리고 3월로 보는 시각은 크게 이 67주와 이 67주, 이 67주는 이 앞전에 올라왔던 그 67주하고 대등 영역으로 해서 9월 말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다시 67주로 본다는 얘기는 요건 이제 겹쳐 있죠. 그래서 중의 대등 영역으로 해서 이제 보면은 3월에 이제 들어온 시간마디가 있고, 그다음에 이번 9월 30일부터 26주, 이번 고점부터 17주로 해서 3월로 좀 들어옵니다. 여기가 지금 3월로 들어오고 있던 얘기고, 1월 달에 들어오고 있는 것은 중요 주목선으로 들어온 그 주로부터 42주, 17주로 해서 1월로 지금 들어오는데, 1월에 바닥을 찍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려서 이제 계속 이제 상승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모습이 될지, 안 그러면은 1월 달을 저점을 찍고 들어 올렸다가 다시 한번 빠지면서 직전 저점을 깨고 이때부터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될지는 좀 더 두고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침에 대신증권에서 올라온 그 차트를 리포트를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좀 페이지 수가 좀 깁니다. 101페이지인데 대신증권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돌직구, 좀 작년에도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60, 70% 정도는 이 돌직구 리포트가 많은 좀 확률적으로 좀 높게 적중률을 보였는데, 지금 대신증권에서 보는 시각은 직전 저점을 이제 깨고 내려와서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페이지가 굉장히 긴데, 아침에 제가 보내드렸던 요 차트입니다. 그게 지금 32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요걸 잠깐 보시면 직전 저점이 <clears throat> 자리가 9월 말이었죠. 그죠? 9월 말 이 자리를 이탈해서 이제 턴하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하락을 해서 어쨌든 간에 내려오는, 아직까지는 downside risk가 계속될 전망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뭐 경기 선행지수하고 PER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그런 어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올해 뭐 그 지수 전망치를 보면은 상반기에 저점을 찍고 하반기가 되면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지금 모든 그 증권사마다 한 얘기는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대신증권도 보면은 지금 1분기 때, 그죠? 1분기 2023년이죠. 그죠? 1분기 때 저점을 찍고 그 직전 저점을 이제 깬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올라오다가 이제 직접 이 자리에서, 그죠? 요렇게 본다 그러면은 저점을 깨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는데 직전 저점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한번 눌림을 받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3분기까지는 좀 좋게 흐름 갔다가 한번 눌림을 받고, 4분기에 다시 한번 연중 최 고점을 찍는 그러한 이야기를 지금 대신증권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섹터가 이제 더 유명할 건지 아닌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지금 대신증권에서 보는 거는 반도체하고 2차전지 쪽을 얘기를 좀 많이를 좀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게 그 차트가 예. 자, 여기 좀 어쨌든 간에 지금 크게 보고 있는 거는 이제, 반도체와 이제 성장주 해가지고 이제 2차전지, 그다음에 인터넷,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 인터넷을 좀 지켜보고 있고요. 지금 1분기 때는 대신증권은 이제 직전 저점을 이제 깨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방어주 쪽으로 해서, 방어주 내수 소비주로 좀 1분기 때는 관심 섹터를 보고 있고, 이후로부터는 2분기부터는 이제 아까 이게 말을 했듯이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 이런 쪽으로 지금 보고 있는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리포트를 한번 참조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계속 빠지다가, 그죠? 지금 빠지다가 지금 11시 이후부터 지금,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30포인트까지 갔었죠. 그죠? 40포인트가 빠졌나? 예. 그러한 이제 모습으로 했다가 지금 좀 반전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이제 시간마디하고 이제 가격을 같이 이제 이 안에서, 그죠? 이 안에서 제가, 요렇게 봤을 때, 2200, 그죠? 가격 마디가 2221포인트. 이게 자꾸 틀리지? 아, 똑같구나. 예. 그리고 오늘 시간마디가 이제 가격은 이 가격이고 시간마디는 이 시간마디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단기로 보고 저가 매수를 해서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보는, 그런 관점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그렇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지금 바닥이 될지, 안 그러면은, 76일, 그 다음에 작년 12월 1일 이 고점으로부터 33 영역인 이 시간마디로 해서 추석, 이제 설 전이죠. 설 전에 요때 바닥을 찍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지금은 한번 서서히 한번 저가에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비중을 이렇게 많이 싣지는 마시고, 일부 요소 현금화 했던 그죠? 요때 제가 12월 초에 뭐 카톡에서 얘기했지만은 요때 비중을 좀 줄여놓고 한번 보자 말씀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그 비중을 줄인 그 물량을 가지고, 오늘은 한번 저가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일단 제가 좋게 좀 보는 섹터는, 지금 올해는, 메타버스, 그리고 반도체, 메타버스하고 반도체, 메타버스를 좀 올해는 좀 성장으로 좀 보지 않겠나. 그 다음에 반도체. 2차전지는 일단은 뭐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자동차처럼, 네, 그런 어떤 섹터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오는 그런 시대고, 그렇다면 전기차도 결국에는 어쨌든 자동차이기 때문에 수요가 얼마큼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가, 이런 것도 좀 앞으로는 좀 관찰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2차전지 쪽에서는 뭐 LNF를 이제 옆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18만원 이하에서, 그죠? 이하에서는 한번 모아갈 만한 그런 종목으로는 LNF를 좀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올해는 제가 좀 좋게 보는 거는 반도체와 메타버스, 그 다음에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장비를 만드는 기기 섹터들, 그리고 요거 좀 빠졌네요. DDR5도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올 한 해 좀 수익을 많이 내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려운 장이지만 희망을 가지시고 적극적인 대응보다는 아직까지는 좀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면서 짧게 짧게 이러한 시간마디가 왔을 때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1월이 될지 3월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1월 3일 시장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